김종곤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늦은 밤에 여러분들과 잠시 말씀을 나누고 지금 시간 12시 8분이니까요. 이 영상을 끝내고 저도 잠자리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님께 몇 가지 질문 받은 것도 있고요. 또한 오프라인에서 우리 전기안전관리자로 근무하시는 분께서 주신 질문도 있고 해서 한 세 가지 정도 이 분전반과 관련된 내용을 영상 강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분전반은 약 25년 된 아파트의 지하, 그 동의 지하에 설치되어 있는 분전반의 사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분전반의 메인 차단기가 이쪽 부분인데요. L1, L2, L3 중성선이겠죠. 요즘 전기를 배우신 분들은 이 MCCB가 좀 특이할 겁니다. 왜냐하면 L1, L2, L3 MCCB는 그대로 1차와 2차는 이렇게 내려왔는데 오른편에 보시게 되면 중성선이 직결로 되어 있죠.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직결로 되어 있고요. 요즘은 380V, 선간전압 380V의 MCCB 같은 경우는 3상 4선식 통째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이 안에 들어가 있죠. 이 중성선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직결로 된 게 아니고 이러한 L1, L2, L3 단자처럼 A 접점으로 돼 있어서 이 차단기를 내리면 연결이 다 끊어지고요. 올리게 되면 4개의 접점, 그러니까 L1 접점, L2 접점, L3 접점, 중성점 접점이 연결됐다 떨어졌다 동시에 이렇게 여닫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갈흑회청입니다. 갈색, 흑색, 회색, 청색. 이 busbar는 2021년 이전에 KEC, 즉 한국전기설비 기준 이전에 설치된 아파트의 분전반이기 때문에 지금 busbar의 색깔이 이렇고요. 오늘 전기안전관리자분께서 주신 질문이 지금 왼쪽에 보시면 이 왼쪽에 MCCB는 380V 3상 3선식 엘리베이터 전원입니다. 그래서 분전반이라는 것은 뒤후단에 바로 부하가 달려있는 게 분전반이고요. 이곳처럼 사실은 이 차단기에서 후단부에 회로가 또 따로 있죠. 이렇게 회로가 따로 있는 것을 배전반. 그래서 요즘은 이 규정이 애매모호하기 때문에 배분전반이다 이렇게 하기도 해요. 자, 옛날에는 이렇게 MCCB Molded Circuit, Molded Case Circuit Breaker가 이 MCCB 배선용 차단기가 예전에는 이렇게 전부 다 배선용 차단기로 설치되어 있는데 최근에는 이곳에 3상 4선식 차단기에도 누전 차단기가 붙어서 나와요. 그래서 누전 차단기가 이곳에 메인으로 있고 엘리베이터, 즉 이 전원은 지금 이 분전반은 지하에 설치되어 있다고 그랬죠. 그 아파트에. 그래서 그 아파트의 옥상에 올라가게 되면 엘리베이터 기계실까지 이게 올라간 거예요. 15층이라면 이 전선이 15층까지 올라간 것이죠. 그래서 15층 엘리베이터 기계실에 또 다른 판넬이 있어서 보통 이 차단기는 배선용 차단기를 써요. 왜냐하면 후단부 판넬에 누전 차단기가 있기 때문에 지하에서 380을 공급하는 이 MCCB는 보통 배선용 차단기였지만은 오늘 전기안전관리자분께서 주신 질문에는 이곳이 ELCB, 즉 ELCB는 누전 차단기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새로운 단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ELB와 ELCB는 거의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ELB는 Earth Leakage Breaker고요. ELCB는 Earth Leakage Circuit Breaker입니다. 전류란 것만 들어갔다 뿐이지 똑같은 누전 차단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른편에 있는 것은 이게 3상이고요. 밑에는 단상이죠. 75A, 20A. 이곳에는 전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죠. 차후에 이 부하의 증설이 있을 때 이곳에 연결했을 수 있도록 스페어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자, 이것이 첫 번째 질문이었죠. 두 번째 질문이 무엇이었냐면요. 지금 이 누전 차단기를 보시게 되면 누전 차단기 이 안에 ZCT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 ZCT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키르히호프 제1법칙에 의해서 동작을 하는데요. 이 전선을 보시게 되면 1차 측이 L1 전선에 L1 busbar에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성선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상전압 220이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흘러가서 이곳에 들어가는 게 L1이니까 전압 서지니까 핫선이죠. 그리고 이것은 중성선이죠. 그래서 핫선과 중성선이 이 후단부의 부하에 일을 하고, 그죠? 들어가는 전류와 나오는 전류가 같을 때는 이 ZCT가 감지를 못하다가 예를 들어서 핫선에 3A가 들어갔는데 이곳에 있는 부하에 1A의 누설 전류가 발생이 돼서 2A가 들어온다라면 1A가 차이가 나죠. 이렇게 차이가 나면 ZCT에 가만히 있는 코일에서 감지를 해서 이 차단기를 트립시키죠. 이 누전 차단기를 트립시킵니다. 그래서 이 ZCT가 동작을 하려면 이 차단기에 1차 측에 전원이 들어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께서 주신 질문이 이 누전 차단기, 그죠? 이 누전 차단기의 고장인지 아닌지는 이 후단부의 전선을 풀어내야 되겠죠. 이 두 개의 전선을 풀어서 바깥으로 풀어내고요. 이 차단기를 올렸을 때 올라가고 이 버튼 스위치를 눌렀을 때 내려가야 되는데, 이렇게 이 차단기를 테스트할 때 메인 전원 있죠? 이 메인 전원을 내리고 이 버튼 스위치를 동작을 하면 동작이 됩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이 ZCD에 전원이 안 들어가면 동작이 안 돼요. 그래서 이 메인을 올리고 나서 메인을 올려둔 상태에서 ELB, 이 Earth Leakage Breaker 누전 차단기를 올린 다음에 버튼 스위치를 눌러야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메인 이 차단기가 내려있는 상태에서는 아무리 이 버튼 스위치를 눌러도 동작을 안 해요. 왜냐하면 ZCD가 동작을 안 하기 때문에 그렇죠. 좌측으로 보시게 되면 누전 차단기가 있고요. 자, 이 판넬을 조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곳에 보시면 L1, L2, L3 중성선이죠. 자, 중성선과 접지선을 보세요. 중성선은 이렇게 플라스틱에 떠 있어요. 그렇죠? 이 중성선은 플라스틱에 떠 있고요. 접지는 딱 이게 판넬에 붙어 있죠. 철판에. 그래서 중성선과 이 접지선은 따로 이 구분을 하셔야 돼요. 변압기 2차 중성점 접지를 했다고 해서 이렇게 중성선과 접지선을 같이 쓰면 안 됩니다. 엄연히 이 중성선은 전원선이고요. 그리고 이 접지선은 누설 전류를 흐르게 하는 부분이죠. 그래서 접지를 잡아놓은 것을 알 수 있고요. 왼편에 보실까요? 이 왼편에는 타이머 1, 타이머 2입니다. 그래서 타이머 1은 A 라인의 가로등이고요. 타이머 2는 B 라인의 가로등입니다. 이 가로등 개수가 많으면 이 on off 할 때 이 타이머의 접점만 가지고 on off 하게 되면 타이머의 접점이 훼손되기 때문에 MC, magnetic contact, 전자 접촉기를 이용을 한 거죠. 그래서 이 전자 접촉기에 on off를 시켜서 가로등이 켜지고 꺼지고 타이밍은 여기 조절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판넬이 구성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구독자분께서 주신 질문에 대한 세 가지 답변을 드렸는데요. 시간이 늦어서 따로 이 수정 작업 또는 편집 작업을 하지 않고 그냥 영상을 올리니까요. 좀 부족한 면이 있어 여러분들 많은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ELB였고요. 요즘은 ELCB인데 ELCB는 Earth Leakage Circuit Breaker고요. ELB는 Earth Leakage Breaker이기 때문에 같은 것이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곳에 배선용 차단기 3상 3선식에 또는 3상 4선식에 배선용 차단기만 사용을 했는데 요즘은 ELCB, 즉 누전 차단기가 달린 이러한 차단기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이 V는 엘리베이터 뜻입니다. 그리고 이 누전 차단기의 동작 시험은 뒤쪽에 부하를 분리한 뒤쪽에 부하를 분리한 다음에 이곳에 있는 메인 배선용 차단기를 on 시켜야, 메인 파워를 on 시켜야 이곳에 있는 누전 차단기를 테스트할 수 있다. 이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 중성선은 판넬에서, 그죠? 이 분전반에서 철판에서 띄워서 이렇게 절연이 돼 있죠. 그리고 접지는 딱 붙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왼편에는 이렇게 가로등 타이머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늦은 시간에 같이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김정곤 TV였습니다. 고맙습니다.